각도하거의거기로 전로 로마 왜 4번이야? 스페셜. 뉴욕 어요 뉴욕 가면 뭐 하고 싶어? 비디오 게임만 하고 일주일 동안? 아라는 뭐 하고 싶어? 로마는 뭐 하고 싶어? I 마리아도 좋아해, 로마? 이스코어에 so s like a good luck charm o r g i n a l y a n a s o 가여기서 지금 우리 일주일 동안 뉴욕에 있을 거예요. 우리 저희 친구네 집에 도착해서 자고 일어났거든요, 아침에. 애들이 벌써 밥 먹으러 나가고 남편은 샤워를 하고 있고 제가 여기 비를 보여 드릴까요? 올라갑니다. 그만. 이비좀 보세요. 돌려서 보여 드릴까요? 얘네가 이렇게 올라가면, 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고 있다가, 짠! 하면 이 뷰가, 오! 오늘 뭐할 거냐면은, 어, 아침에 일어나서 센트럴파크에 잠깐 갔다가, 아침에, 오늘, 뉴저지에서, 그, 아르헨티나랑 칠레랑 같이 오늘 경기하거든요? 코파 아메리카라고 며칠 전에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 이제 남편이 어느 팀을 응원하냐고 했더니, 다 먹었어? 그래서 오늘 아무튼 아르헨티나랑 칠레 경기를 갈 거예요. 센트로 바크로 출발을 해볼게요. 우리 여기, 우리 여기 왜 왔죠? I'm playing with a n I don't know what you guys are doing. You guys can go walk around. How 덥다. 저기 가서 앉을래? 어디? 저 그늘. 아침 뭐 먹었나요? 메이거. 어? 메이거 안 가져왔다. 브래드 집에 있는데 우리. 제일 먼저 일어나서 집에 있는 빵다 찾아먹고 <laughs> 먹으라고 내놨더라고요 내놓은건지 아무튼 먹으러 해서 지금 먹고 나와서 하니가 야구에 또 진심이잖아요 하니 어딨어 야구 야구를 하고 저 땡볕에서 아 근데 바람보다 시원하다 누울 데 없나 아무튼 이렇게 또 시원한 커피 마시고 싶네요 사진 찍어준다니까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언파이어락이래요 언파이어락이라고 그랬나? 또 영어를 잘못 읽을 수도 있어 <웃음> <웃음> 사진 찍어줄게 아, 열심히 야구하고 이제 커피를 한 잔씩 마시고 그러면, 저, 저거 있잖아. 저, 저런 것도 저쪽에도 있었거든. 일부러 놔둔 건가? 예, yeah, maybe. 이거 보세요. 저 안, 저거 떨어지면 어떻게 해. 어, 일부러 명소 만들라고 저렇게 하는 거 아니야? I don't know. 그럼 여기, 여기는 뉴욕 그 애들이 여기 이렇게 하는 건가? 야구하는 데인가 아, um, 한인네처럼? I think they have to, it's like a BYB. They have to reserve it for a game. But uh. if there's no game, you can just p l a 슈러스도 샀거든요. 쥬르. 네개 아니었어? 네 개. 하나 더 줬네. 음. 음. What do you want to do now? Put back. 조금 장난이야. 엄마는 뉴욕에 살고 싶어? 응. 응? Um, yeah, we have a lot of money, maybe. 아, I like. I prefer Toronto. 토론토 살고 싶다고? More than t r o t more than New York. 아라는 뉴욕에 살고 싶어? 하니야, 너도 뉴욕에 살고 싶어? <laughs> 여행으로는 조금 살기는 싫어? 아, 로마는 토론토에왜 네, 로마. 살고 싶어? Because it's nice there. And more friendly. 저거 생각해 본것 같은데, 진짜. 공원에서 저렇게 하루 종일 하는 캠프가 있거든요. 2시, 3시까지 하는 캠프가 있답니다. 진짜 야생 캠프 베스뷰 짜자자자 오오 멋지다 멋진 저찹스 빌딩 너무 날씬하다 사람들 다 누워서 햇빛을 쬐고 있는데 해를 싫어하는 저로서는 왜 햇빛을 쬐는지는 모르겠지만 남편도 친구만 들었어요 분명히 저 셔츠 보고 왔지. <laughs> mm did, you say? What did you say? He Saw my Simpsons shirt? Oh, uh, No, and he said, did you know that um, there's uh, some hidden point about Canada in every Simpsons episode? And I'm like, actually I didn't know that. He's like, yeah, you know, Matt Groening was born in Canada and stuff, and I'm like Did you know that I'm a Canadian citizen? I said. And he s l i e No, I didn't. But now that he's mentioned, I'm from Toronto. And we started talking about Canada. 그 사람은 어디 사람이야? He, he lives here. His mother s 음. from, from New York. 그 지금 저 사람 뭐하는 사람이야? 서머 캠프 아니야? I think, I think he does uh, some guide. 서머 캠프 하고 있지? 애들 다 갔는데? 아, <laughs> <laughs> 어, 웃겨. 토크에 진심인 사람들이에요. 아, 내가 아까 찾은 커피숍이 여기였는데 여기서 먹고 싶었는데. Yeah, well... 자, 잘못 찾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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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거든요. 센트럴 파크에 오시면 여기 오세요. 센트럴 파크에 대한 영상이 되게 많더라고. 전문가. 저는 그냥 떠돌이 약간 그냥 약간 얕은 지식을 가진 사람이라서 어디 맛집이 이런 걸잘 몰라요. 뭐 지금. So 지금 going, 어디가? Oh, we're going to the bus station and then get on the bus. And then And then go to the game. You <laughs> that's messy. messy. I got this in, in the store last year. 오늘 뉴저지 무슨 경기장에서 무슨, 무슨 경기장? The 무슨 무슨 it's 경기장? 아무튼 거기 지금 축구를 보러 가고 it's, 지금 가는 이유가 브래드 생일 때문에 가는 거야 아니면 로마 때문에 가는 거야? No, of me. I'm just Brad as a <laughs> 브래드 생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생일 선물 겸다 같이 메시 티셔츠를 입고. argentina t-shirt t-shirt roma what's happening special reason where mm -hmm. he's the guy who scored the last goal in the, pen, in the penalties against uh, france won the world cup Did you're wearing Messi. i'm wearing messy hat this is very unique probably in the stadium uh. you're not going to see anyone except for me where because this guy's not this famous <laughs> 그리고 알아 알아 할거 보여. 어, 이거 제클리 메시잖아. Yes. Messi 메시 brand. 나도 저거 사 주지. 저는 저는 오래된 거예요. 이거 별이 두 개. 요즘 그거. 그러니까 저는 부, 별이 세 개인데 세 개여야 되는데 두 개인 거좀 철진한 거? 그리고 <laughs> 하니는 메시 마이애미 지금 띠고 있는 거 입고 있고. 장에 이거 가방 투명 가방밖에 안 된대요. 근데 이거는 여기 들어온거는 친구 거기 기다리거든요 근데 바베큐를 한대요 주차장에서 이거는 가봐야 알아요 그게, 그게 뭐라고 이름이? Tailgating? 어? Tailgating? Yeah, to make a b a r b e c u e Tailgate is the back door of a car 어, 아무튼 그런뭐 이렇게 뭐 그런 Barbeque in the parking 어, lot 그거를 할수 있어 모든 미국도 로만나물좀 갖다줘 Even in the Gillette s t 그러니 저번에 축구 경기를 한번 보러 갔는데 사람들이 주차장에 바베큐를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여기서 그런 게 문화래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만날 친구가 바베큐를 준비하고 그리고 이거는 친구들 빌려줄 아르헨티나 티셔츠예요 이게 남편한테 총몇 개가 있냐면 어른 거만 8개인가? 있어요 그리고 우버를 타고 버스를 타고 그리고 차를 가져가면 너무 복잡해서 그런 거야? 아, uh, 예, yes, and also you can't really drink and drive back. 아, 뭘 얼마나 많이 마실 건가 본데? 그래서 아무튼 지금 출발을 하겠습니다. So like 우리 이 경기에 가려면 미션이 있었어요. 조금 전에 나온 그 응원가를 다 외워야 된대요. 근데 저는 언어에 거시기가 없기 때문에 못외웠어요 근데 우리 노래도 다 외웠대요. 제어요 나가다 외웠어? 아니, 외웠어 노래? 거왜그라고가 <목소리도> 막히는 것 같아. <목소리도> 사람들 텐트 치고 바베큐하고 있어요. <목소리도> <Yeah>. <목소리도> 야. 바베큐 하는 사람들, 뭐 제대로 다 같이 챙겨야 되 크게 지금 온 주차장이 이렇습니다. 지금 다 바베큐를 하고 있어요. 아, 네. <웃음> <웃음> 친구가 지금 바베큐 준비해 이라, 그래서 지금 찾으러 가야 돼요. 음. <웃음> <웃음> 여기가 어디냐? 여기 미국이냐? 아르헨티나냐? 오늘 몇 시간? 할... 다섯 골 넣어야 될것 같아요. 이 열기가. 실내 <laughs> 사람들은 보이지 않아요. 일게이트는 운동 경기 보기 전에 주차장에서 트렁크를 열고 바베큐를 한다 그런 건데 이게 미국 문화래요. 저는 근데 사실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뭐 하는 거지? 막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위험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려면 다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대학교 동창들이거든요. 이제. 아이고 아저씨가 돼서 만나도 즐겁구만요 We got different sizes. 제 so, 티셔츠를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Alright, here. Tell me which uh, style you like. Sorry, my dad's from Chile, but I don't have any shirts. Here, all of these are two stars, okay? This one's got a collar. This is uh, here. Hey, Hi. how's it going? Good. Ron, nice to meet you. Can you Yeah, you can pick, pick these one. Are, these this, are is, this is lighter. Uh, and I think this one is lighter, too. <laughs> Dang, you gotta wear the heavy, sweaty ones. <laughs> <pants. laugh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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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work, I'm giving it back <laughs> to you, wet. <guys laughs> before you put this on, before, before <laughs> you put that on, <laughs> <laughs> I, gotta, I gotta get a photo with you. No, <laughs> <laughs> <gotta get> <laughs> right here. Yeah, yeah, yeah. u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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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MIT, yeah, we, the 티셔츠라고 해요. 근데 저희 남편도 이걸 가지고 있더라고요. 친구들이 바베큐를 다 준비했어요. 우와. 음. 음. 어, 음, 의자까지 다 준비했어요. 의자까지. 좀 음. 예? 맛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음료수도 있어. 뭐 줄까? 음료수. 음. 어, 많이 준비오셨네요 나인 원으로 왔어요. 저기 불나가지고. 알아 <람이> 저기다가 <laughs> 물 뿌린다! 근데 경찰이 계속 순찰을 돌더라고요 아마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순찰을 돌았던 것 같아요. 누가 <laughs> <람이 람이> 그냥 물덩이를 넣었나봐요. 셀피 찍고. 사람들이 이렇게 갑자기 많아졌어 아 메시는 너무 좋겠다. 여기 99%가 자기 응원하잖아. 아 너무 좋겠다. 진짜 경기할만 나겠다. 앞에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진짜. 오오오 칠레 사람들. <laughs> y o pancartas portátiles, no más de 11 pulgadas, de carácter comercial, también 우리 자석은 항공 자석뭐 드론 드론 좌석 드론 위치에서 찍는 그런 <laughs> 생명을 위협을 느끼는 자석이에요 한번 기억나지. 자석이고이정도막 그러고. o v 날씨는 진짜 좋겠다. 얼굴 보세요. 드디어 어떤 자리 생명 의위험을 느끼는 자리. 다시 아, 장실도못 가겠다. 아우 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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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무 무서워. 저희 저희들 세줄 있어요. 오 로마 너무 무섭잖아. 씨가 뭘까 모르겠네. 야 이거 진짜 드론 샷이다. 오. 근데 뷰는 진짜 좋은데요. 여기 앉으니까. 제가 저희 자리 체감 그걸 보여드릴까? 이 각도가 거의 엄청 높거든요. 여기 지금 일어서 있으면 거의 이 정도예요. 너무 무서운데 한번 찍어보려고 왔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너무서 워서기이 너무 아무도 없는 자리네 처음 봤을지도. 이자어 <laughs> 아유, 아유, 선수들 얼마나 애가 타고 있냐. 여가 읍이. 지금, 후번전이거든요 근데, 공이 아직까지 안 들어가서 다들 화가 나셨어. 주에몇 분. 가나어 <목소리> 이곳이 어떻게든 고기를 전례해 큐리 지금 이거 한 300m 왔거든요. 버가 이제 끝이 끝이 없어. 이거 오늘 가, 안에 집에 갈수 있을까? 오. 오늘 안에 집에 갈수 있어? 우리 줄 이거 경기한 다음 날이거든요. 이거 입고 왔는데 벌써 옆에 옆에 사람이 내 티셔츠 보고 좀 좋아한다 고러셔 티셔츠 좋아한다. 옆에 아저씨가 아르헨티나 티셔츠를 입고 있어요. 안녕히 아니면... 계세요.